새벽 세 시에 깨는 이유, 당신의 몸이 보내는 신호 세 가지. 자꾸 밤에 깨는 건 단순한 수면 문제가 아닙니다. 몸속 장기가 비명을 지르고 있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. 특히 심장과 간에서 오는 경고 신호는 다음과 같습니다. 어떤 것들이 있는지 빠르게 알아볼게요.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건강과 행복이 찾아옵니다. 첫째, 한 시에서 세 시 사이에 항상 깨는 경우 간의 해독 기능 이상. 이 시간대는 간이 독소를 해독하고 회복하는 시간입니다. 간 기능이 나쁘면 이 해독 리듬이 깨지면서 자율신경계가 흥분해 잠에서 깨어납니다. 둘째, 깨고 나면 땀에 젖어 있다. 간열, 간 기능 이상으로 체온 조절 장애. 간 기능이 저하되면 체온 조절이 어려워지고 자다가 식은땀이 흐를 수 있습니다. 셋째, 잠에서 깬 뒤 심장이 빨리 뛴다. 부정맥 또는 심장 과부하. 자는 동안 심장은 휴식 모드에 들어가야 합니다. 하지만 심장에 부담이 있다면 수면 중에도 교감, 신경이 과도하게 작동해 심장이 요동치듯 뛸 수 있습니다.